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약간 저희가
감이 왔나 봐.
아, 감이 오셨나? 아,
저번에 감이 왔나 봐.
자, 이제 네 개 중에 뭐 더 먹어보셔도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이제 드는 게
예. 약간 확신이 드는 게 어떤 게 중요하니까.
네 가지 중에
바로 이거 무김치 맛있게.
네.
네, 알겠습니다.
아, 하필 저에 걸렸어.
근데 만약에 지금 가장 먼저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건데 만약에
맞추시게 되면
아,
맞추시게 되면은 이제
이제 저의 출연료에서 나가는 거죠.
출연료에서 이제 빠지는 거죠.
아이고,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프시죠? 제발 틀려주세요.
네. 그런데 제가 틀리면 제가 돈 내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이게 승부구나. 자, 그러면 네, 자, 둘 중에 어느 음식이 어머니의 손맛인지 자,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정을
우리 어머니 손맛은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요. 아, 이거.
일단
네.
어디서?
예쁘게 잘라.
아, 예쁘게 잘랐어요. 이게.
예쁘게. 다 똑같이.
할 걸 근데 아까 혜성 씨가 굉장히 잘 잘랐는데 바로
자,
자,
바로 공개를.
자, 와, 떨려.
크리스티나 씨가 고른
아, 나 너무 떨려 이거.
무생채.
어머니 떨리시죠?
아우, 이- 지금 더 이상한데 저번 주보다?
아, 나 못 뛰겠다.
자, 공개.
네가 한번 해줘. 아, 나 못 뛰겠어.
이렇게 공개를 하도록
아, 나 못, 나 못 뛰겠어,
여러분. 어머니의 손맛일지, 신혜성 씨의 손맛일지.